자, 이번에는 인수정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인수정리라고 하는 것은 나머지 정리의 일종인 거예요. 나머지 정리에서 우리가 1차식 x-알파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 f 알파는 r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알파를 대입하면 나머지가 나오죠. 근데 이 나머지가 여기에서 나머지가 0일 때, 이 나머지가 0일 때 우리는 f알파는 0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x-알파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0이야. 그 나머지가 0이란 얘기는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걸 갖다 우리는 인수정리라는 이름으로 그 이름을 따로 부르고 있는 것 뿐이지, 나머지 정리에서 이 인수정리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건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인수정리는 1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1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나머지가 0이다. 그리고 다시 이제 나중에 이걸 가지고 인수분해해서 활용을 할 텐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나머지가 0이니까 fx는 x-알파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했는데 그 나머지가 0이야. 그럼 fx는 x-알파하고 qx가 곱해져 있겠지. 우리가 인수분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다항식을 곱의 형태로 만들어주는 거잖아. 이렇게 x-알파 곱하기 qx라고 하는 두 개의 식의 곱으로 표현된다는 얘기는 qx는 뭔지 모르겠지만 x-알파가 fx의 인수인 것은 분명하죠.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는 인수다, 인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Fx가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지면 x-알파는 fx의 인수이다. F알파가 0이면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 x-알파를 인수로 갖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X 인수 정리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하면 f알파가 0이면 fx는 x-알파로 나누어진다. Fx가 1차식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f알파가 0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이런 인수정리를 가지고 문제를 보면, 자, 이런 거죠. 예제 2번에 나와 있는 문제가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하래요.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a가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이게 이제 결국에는 이런 얘기잖아. 이 주어진 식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정하시오 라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할 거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인데 앞에 마이너스 2랑 곱했고 4하고 마이너스 1 곱하고 a를 더했을 때 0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더하면 마이너스 7이니까요. A는 7이라는 값을 가질 때 이 fx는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문제 4번에 있는 것도 볼게요. 예제 문제하고 뭐 똑같은 문제입니다. Fx가 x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6인데 x-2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x-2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어떻게 하라고? f2가 0이다 라고 쓰라고. 그러니까 수학적 언어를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방식으로 바꾸어 주는 걸 배우는 게 수학인 거야. X-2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아, 주어진 식에 x 대신에 2를 대입하면 0이 돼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지. 8 마이너스 12 플러스 2a 더하기 6이 0이어야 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4 플러스 2, 2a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값이 될 겁니다. 이게 인수 정리에 의해서 미정계수 a를 결정하는 방법이 되죠. 자, 우리 한 단계 더 나갈까? 오, 이번에는 fx가 2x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b인데, 그럼 여기에 지금 a하고 b하고 모르는 값이 두 개예요. 그리고 x-1에 x-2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하는 상수 ab의 값을 정하라고 했어. 자, 두 개를 알려면 우리한테 주어지는 조건은 두 개여야 하고, 인수정리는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일 때 인수정리를 쓰는 건데, 여긴 2차식이야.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나눗셈의 형태를 만들어 보면 fx가 x-1에 x-2로 나누었어. 몫이 qx야. 나누어 떨어져 나머지가 없어. 나머지가 0이야. 그럼 fx라고 하는 식을 x-1에 x-2 qx라고 썼을 때 우린 여기로부터 우리는 두 가지의 1차식 x 빼기 1로 나누어 떨어진다, x 빼기 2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건 두 가지로 나눠 떨어지는 거야. X 빼기 1로도 나눠 떨어지는 거고 x 빼기 2로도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나는 이 주어진 식에다가 1을 대입하면 0이다. 또 하나는 2를 대입해도 0이다 라고 하는 두 가지 조건식을 갖다 쓸 겁니다. 앞에 주어져 있는 fx에다가 1 대입합니다. 2 더하기 a 플러스 1 더하기 b가 0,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 자, 2를 대입하면 2, 2, 2, 8, 2, 16, 4a, 그 다음에 더하기 2 더하기 b가 0. 그러면 4a 더하기 b는 18 넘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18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두 가지의 조건식을 여러분들이 연립방정식을 풉니다. 2번에서 1번을 빼서 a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3a가 마이너스 15니까 a는 마이너스 5 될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b의 값 결정하시면 b는 2가 됩니다. 그래서 a 값과 b의 값을 둘 다 결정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어서 31쪽으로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인수정리가 이제 뒤에서 이어서 더 사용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일단 인수정리 여기서 마무리 해놓고 나서 이제 뒤에 가서 우리 중단원이나 대단원 문제들 풀 때 그때 다시 한번 또 좀 복합적인 문제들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조립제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자, 우리가 이미 다항식의 나눗셈을 배웠어요. 다항식의 개념을 배워, 다항식에 대한 어떤 내용을 배운, 다항식 나눗셈에 대한 내용을 배웠는데 그 내용이 이어져서 이제 조립제법이라는 나눗셈의 또 다른 방법을 하나 배울 거야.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눌 때, 1차식으로 나눌 때 계수만을 사용하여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 이걸 갖다 우리가 다항식 fx를 x-알파로 나눌 때 계수만을 사용하여 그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 이게 조립제법입니다. 아하, 여기 맨 앞에 나와 있었네. 조립제법이라는 방법이 바로 요거였던 거야. 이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방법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나누어 주는 식이 x-알파로 나눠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뒤에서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방법은 1차식으로 나눌 때예요. 그것도 x 앞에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누는 방법. 이걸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거야. x 앞에가 1이 아니면 또 다른 문제가 생겨요. 자, x 앞에가 1인 1차식으로 나눈다. 예를 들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3x 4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5를 x 마이너스 2로 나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각 항의 계수를 세제곱 앞에, 그 다음에 제곱 앞에, 2차, 1차항 앞에, 그 다음 마지막 상수항을 일렬로 나열하고 이 나열되어져 있는 식을 우린 이렇게 생긴 니은자 모양의 표시를 합니다. 이게 조립제법을 하기 위한 도구가 되는 거야. 그리고 3의 왼쪽에다가 우리는 나누어 주는 식이 0이 되는 x값 2를 쓸 겁니다. x-2가 0이 되는 x값을 우리가 생각을 해서 그 2라는 값을 이 맨 앞에다 쓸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첫 번째 항은 아무런 변화 없이 그대로 내려줄 겁니다. 여기에서는 이 중간에 아무것도 없이 그대로 내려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들어가는 건 2하고 3을 곱해서 6이라고 써줄 거고요. 마이너스 4하고 6은 더해줄 겁니다. 2, 2하고 앞에 있는 2를 곱해서 4를 만들어 주시고 위에 있는 2와 4를 더해서 6, 2하고 6을 곱해서 12, 마이너스 5와 12를 더해서 7이라고 결정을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나온 7이라는 부분만 분리시킵니다. 여기 이 부분이 이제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7이라고 하는 요 자리가 있는 이 값이 나머지가 됩니다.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그리고 앞에 써져 있는 3, 2, 6은 위에서 우리가 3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5라는 식을 쓴 것처럼 얘네들도 몫의 계수가 되는 거야. 몫의 계수. 그러니까 3개니까요. 2차식이 될 거고 3x의 제곱 2x 더하기 6 여기까지가 몫이고요. 뒤에서 구해놓은 7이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풀어내는 이러한 나눗셈 방법을 우리는 이제부터 조립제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조립제법은 우리 직접 나눗셈을 했던 것에서 각각의 항들이 보여지고 있는 이 숫자들을 조립식 형태로 만들어줬다라고 생각하면 돼. 예전에 뭐 이렇게 프라모델 같은 거 조립했던 것처럼 우리가 얘네들을 조각내서 뭔가 조립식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조립제법인데 매우 편리하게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조립제법이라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립제법을 우리가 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이제 이 조립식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가 교과서에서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여기서 우리 주의할 게 이거라 그랬습니다. X-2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한 거예요. X-2, 1차 항, 1차식 앞에 계수가 1인 걸 기준으로 해서 만들었다라는 거죠. 예제에 나와 있는 것도 우리가 한번 풀어보면, 이 예제에 주어져 있는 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죠. 요 놈을 갖다가 각항의 계수들을 나열해 보면 x세제곱, x제곱, 여기서 주의해야 되겠는데 여기 x제곱의 계수에 0이라는 숫자를 반드시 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1차 항, 그 다음 상수항 나열하고, 그리고 나서 나누어주는 식이 0이 되는 x값 마이너스 2를 맨 앞에다 쓰죠. 그런 다음에 첫 번째 숫자는 그냥 내린다 그랬어. 그리고 앞에 있는 숫자와 계속 곱해서 올릴 거야. 마이너스 2 더합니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 곱하면 4. 마이너스 2하고 4 더하면 2. 마이너스 2하고 2 곱해서 마이너스 4. 다시 더해서 마이너스 3 나오면 마이너스 3 잘라서 나머지라 그랬어. 여기 보여지는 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를 몫으로 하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 된다라고 하는 결과를 만들어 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꼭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조립제법을 이용하는 방법들을 조금만 더 해볼게요. 문제 6번에도 나오죠. 1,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2로 나눠줍니다. 2로 나누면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 해서 얘네들에 대한 결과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몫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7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결정을 지을 수 있다.
두 번째, 2x의 세제곱 3x의 제곱 1차항 없으니까 0 채워주시고 상수항 15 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이너스 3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쓰죠. 2에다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9, 9 내려와야죠. 9가 내려온 겁니다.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12 끝에 거 자르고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9 나머지 마이너스 12. 이해하시죠? 자, 다음에 예제 4번입니다. 예제 4번. 자, 이제 조립제법의 그 정확한 원리를 우리가 좀 이해해야 되는데, 조립제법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조립제법이라는 방법은 다항식 fx를 x-알파, 다시 얘기하면 x 앞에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걸 정확하게 지켜줘야 되는 게, 예를 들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예제 4번처럼 2x-1로 나눠요. 근데 이게 0이 되는 x값이 2분의 1입니다. 근데 이 0이 되는 x값 2분의 1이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x 앞에 계수가 2였다라는 거에 대해서 주의를 하셔야 돼요. 조립제법이라는 방법은 2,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계수를 적고 그 다음 나누어주는 식이 0이 되는 x값 2분의 1을 이용해서 조립제법을 쓸 거예요. 조립제법을 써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쭉 뽑아낼 텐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지금 우리가 한 이 조립제법은 x 빼기 2분의 1로 나눈 것이다. X 빼기 2분의 1로 나눈 것이다. 2x 마이너스 1로 나눈 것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눴다라고 하는 거에서 우리가 2x 더하기 1이 2x 빼기 1이 되게 만들려면, 내가 나누어 준 식이 2x 마이너스 1이 되게 하려면 곱하기 2를 해야 돼요. 곱하기 2를 해야 돼. 그지? 그러면 내가 이 식에다 곱하기 2를 했다는 얘기는 이런 얘기거든. 지금 우리는 이런 일을 한 거야. 2x의 세제곱, 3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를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누었더니 몫이 2x의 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2가 됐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6이 된 거야. 근데 우리한테 원한 건 뭐였어? 2x 마이너스 1로 나눈 거잖아. 그러니까 2x 마이너스 1이 되게 바꿔줘야 되니까 여기 나와 있는 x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곱하기 2를 할 겁니다. 우리는 여기 주어져 있는 식을 변형할 수는 있으나 얘를 맘대로 2를 곱하고 끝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지. 2를 곱했다는 얘기는 다시 이 뒤에서 곱하기 2분의 1, 2로 나눠줘야 되는 상황인 거야.
곱하기 2와 곱하기 2분의 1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면 결국에는 이건 1인 거야. 1은 곱하나 마나잖아. 그러니까 앞에다가 내가 2를 곱해서 여기 이 부분을 2x-1이라고 쓸 거거든. 그래야지 2x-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지. 몫을 그러면 2분의 1로 나눠요. 2분의 1을 곱해줘야 되니까 x의 제곱 더하기 2x 빼기 1이라고 하는 부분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나머지는 영향을 안 받아요. 왜? 이 나머지는 뒤쪽에 더해져 있는 하나의 상수값이잖아. 그러면 나는 x 빼기 2분의 1과 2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2가 곱해져 있는 이 부분에다가 2를 곱하고 2로 나눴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6에는 영향을 안 받죠? 자, 잊지 마세요. x 앞에 계수가 1이 아니면 우리는 1이 아닌 그 식으로 1인 식으로 조립제법을 쓰고, 그리고 1이 아니었던 수, 지금 같은 경우에 2가 되게 만들기 위해서 2를 곱했어. 그럼 몫을 2로 나눠야 돼. 자, 다시 우리 조립제법을 썼던 대로 다시 올라가 보면 이 조립제법을 썼던 이 결과물에서 어떻게 하면 바로 여기서 답을 구할 수 있느냐? 이렇게 구하면 돼요. 여기서 몫을 2로 나눠버리는 거야. 몫을 2로 바로 나눠버리는 거야. 그러면 x제곱 2x-1, x제곱 2x-1이라는 몫을 바로 구할 수 있죠? 이때 나머지는 건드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해하고, 그리고 우리는 써먹을 때는 뭐 거의 그냥 몸이 시키는 대로 갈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야 되니까. 자, 하나 더 볼게요. 그러면 여기 이제 문제 7번을 보면, 문제 7번에 보여져 있는 건 x 앞에 계수가 1이 아니야, 2야. 그럼 나 어떻게 하라고? 우리는 x 여기 나와 있는 걸 조립제법을 쓸 거야. 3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를 두고 이 주어진 식을 마이너스 2분의 1로 조립제법을 쓸 거야. 몫을 2로 나눌 거야. 2, 그 다음 곱해주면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3. 나머지는 두고요. 몫을 다 2로 나눠서 1, 1, 마이너스 1을 만들게 되면 따라서 몫은 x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이 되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알겠니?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지금 이 식이 x 앞에 계수가 1이 아니었기 때문에 2, 2, 마이너스 2라고 나온 것을 전부 다 2로 나눠버렸지. 그래서 우리는 몫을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이라고 썼고, 나머지 부분은 건드리는 거 아니라 그랬어. 나머지는 곱해져 있는 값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라고. 알겠니? 자, 두 번째 있는 2번도 마찬가지죠. 2번에 나와 있는 것도 6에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5에 3이 계수가 되고, 얘네들을 우리는 3분의 2로 조립제법을 쓸 거야. 3x 빼기 2가 0이 되는 x값은 3분의 2니까요. 6 내리고 3분의 2 곱하면 4 올라갑니다. 3 내리고 다시 곱해주면 2가 올라가서 마이너스 3 되고, 다시 3분의 2를 곱하게 되면 나눠주고 올리면 마이너스 2가 되나? 그래서 1 돼서 나머지가 1이 되네요.
여기서 우리는 몫을 전부 다 3으로 나눠야 된다. 왜? x 앞에가 3이 있잖아. 3으로 나누고 3으로 나누고 3으로 나누면 우린 몫이 2x의 제곱 더하기 x-1 나머지 1이라고 우리는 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자, 우리 생각 넓히기 부분도 볼 겁니다. 다 나머지 정리를 활용해서 2018의 10제곱을 2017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려고 합니다. 자, 미리 얘기할까요? 자연수로 나눈 나머지는 반드시 0 이상 나누어준 값은 2017보단 작은 자연수여야 돼. 2016까지만 가능한 거야. 잊지 마. 나머지는 양수여야 돼. 양수. 잊지 마시고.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요. 2018을 x라고 치환했어요. 2018을 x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2018을 x로 치환하면 <clears throat> x의 10제곱이 될 거고, 2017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2017은 x 빼기 1이 되겠네. 그죠? 얘는 x의 10승이 되고. 그래서 이 과정을 보기 위해서 우리 이 활동 자체가 이렇게 돼 있죠. X의 10제곱을 x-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이야기하고, 우린 여기서 나머지만 한번 구해봅시다. X의 10승을 x-1의 qx 더하기 r이라고 잡으면 이때 나머지는 주어진 식에다가 x에다 1 대입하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나머지가 1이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qx를 구하고 q2018이 자연수임을 확인해보자. 자, qx를 구하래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 조립제법을 이용하면 1, 0, 0, 0 이렇게 가서 맨 마지막도 0으로 끝나겠는데, 그리고 얘네들이 x-1로 조립제법을 쓰면 1, 1, 1, 1, 1, 1, 1 이런 식으로 가서 맨 마지막에 1이 나오면서 얘가 1로 끝나겠죠. 그럼 이 몫에 해당하는 qx라고 하는 부분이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이게 10차식을 1차식으로 나눈 거니까 몫은 9차식이어야 돼. X의 9제곱, x의 8제곱, x의 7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마지막에 1로 끝나겠죠? 몫이 이렇게 끝날 거야. 여기까지 나타내고 난 다음에 그러면 몫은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 값은 내가 2018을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 2018을 집어넣었어요. 2018을 대입하게 되면 2018의 9제곱 자연수죠. 2018의 8제곱 자연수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마지막에 1을 더하면 결국에는 모든 수가 다 자연수기 때문에 얘가 자연수인 건 당연한 거죠. 응? 뭐 이걸 확인하라고 하네. 그 다음에 활동 세 번째를 보면, 자, x에다 2018을 대입해서 어디다가 우리 여기 맨 앞에다 만들어 놓은 이 식에다가 2018을 대입하면 2018의 10제곱은 2017 곱하기 Q 2018 더하기 1이라는 식이 나오겠죠. 나머지도 우리 구했으니까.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값의 결과는 2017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다. 똑같다. 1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겠죠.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한테 나머지 정리라는 걸 활용해서 어떤 수, 큰 수죠. 큰 수를 이제 계산할 수 없어요. 2018의 10제곱 우리 어떻게 해? 못하지? 못하지만 그 값을 2017로 나눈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2018의 10제곱에서 2018의 언저리에 있는 2017, 2016, 뭐 아니면 2019 뭐 이런 걸로 나눴을 때에 대한 나머지들을 우리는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